이 번.
이 번.
자, 이 번.
저는 어, 저희 멤버들을 믿기 때문에.
자, 하나, 둘, 셋. 아. 둘, 셋. 아.
저희 멤버들을 믿기 때문에.
생각보다 무거워. 예. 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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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, 방금. 와! 됐어, 됐어. 형, 거라고. 됐어. 아, 어, 고마워요. 어, 고마워요. 야, 이게 우리 거 아니야?
설마 아니겠지. 아닐 거야. 어, 아니어야만 돼.
많이 났어! 리오카! 리오! 나왔다! 아야!
아니, 안 되겠다, 야.
야, 이제 빨리 해! 야, 잡아 빨리! 야, 이게 뭐야?
이게 무슨 일이야?
빨리 옮겨! 빨리 옮겨!
나 어떡해. 나 어떡해.
형, 제발.
야, 우리 하나씩만 날아갔자, 우리.
어, 그럼 가위바위보 이기면 하나 줄게요. 안 내면 진 거가. 어, 형! 어, 형! 형! 형!
There can be miracles when you believe.
왜 끌고 있어, 그걸?
예!
왜 끌고 있어, 그걸?
예! 아, 이거야, 이거 형. 막어, 막어.
과연 마지막 고삼차의 주인공은?
커피인데요?
커피인데요?
조용히 말해. 일단 일단 아
일단
이 단,
아
삼 단.
혹시 방탄소년단 졌던 선수가 누구죠? 네, 진 선수. 아, 진짜 진, 진 선수네요. 네, 자, 죄송합니다. 네, 진짜 진 선수 첫 번째.
매콤한 걸 좋아합니다.
야, 매콤한. 어, 야, 이 신기한.
어디?
네네.
하, 어떻게 오, 육, 칠, 팔.
잠깐. 지금 저희가 저희가 정국 씨, 아, 노, 녹화라고. 러브 스토리 들었어?
어머니가 꼬셨죠.
기분 좋아요?
짝짝 달라붙니?
아니, 저 좋아요.
많이 신어봤던 그 동작이에요. 신을
전 개인적으로 컴플렉스가 이 손가락에 있는데 귀여운 지민이 손과 한번 바꿔보고 싶어요.
아. 오, 지민이랑 손 한번 대봐. 태형이가 또 손이 제일 커요, 우리 중에서.
아, 이런, 이런 거 꼭 해야 됩니까?
아, 해야 돼요.
아, 귀엽잖아요.
아, 귀여워.